Nancy Pelosi s was badly injured in an attack by intruder. Nancy Pelosi의 남편은 심각하게 상처를 입었는데 그건 바로 망치 공격으로였고 그건 바로 침입자에 의해서. Pelosi 82 underwent surgery to repair a skull fracture after an intruder searching for Speaker Pelosi entered the couple's home and insulted him. Paul Pelosi가 그는 여든 두 살인데 그가 겪은 것은 수술인데 그건 바로 치료하는 것이 하나의 두개골 골절이었는데 그건 바로 어떤 상황이 벌어진 다음에 이런 일을 겪게 되었냐면 하나의 침입자. 자 어떤 침입자냐면 그가 모색했던 것은 바로 의장 펠로시였던 그런 침입자인데 그가 들어갔던 것은 그 커플의 집이었고 그리고 공격한 것이 그인 이후에. 경찰이 말하는 것은 그 남자가 반드시 기소될 것은 바로 시도된 살인, and 그리고 그들이 조사 중인 것은 동기이다. In the fears of ahead of 그 공격이 높인 것은 공포인데. 그건 바로 폭력의 공포이고, 그건 바로 중간선거를 앞서고 그런 일이 벌어졌다.